어떠셨나요? 이렇게 기부 챌린지까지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
촬영을 하는 것도 저 처음이었고 이제 월간 MVP도 처음이었는데 말을 잘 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또 네, 재밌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 잘하셨어요. 전반기는 정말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어요. 후반기를 기대하는 팬들이 참 많을 것 같은데 우리 LG 팬들 또 홍창기 선수의 앞으로를 응원하는 야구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제 코로나가 좀 다시 심해졌는데 네, 더 이제 조심하시고 야구장에서 다시 같이 응원하면서 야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이 수상과 또 기부의 좋은 기운이 앞으로 올 시즌 또 홍창기 선수가 그라운드에서 뛰는 내내 좋은 기운이 내내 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